안녕하십니까. 에스라의 나무강단 강의를 계속합니다. 성경의 어휘 연구, 그 목적은 이렇습니다. 단어의 성경적 의미를 파악함으로 본문의 정확한 이해를 추구하고 바르고 건전한 신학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44번째 아주 중요한 것 하나를 공부합니다. 다 중요하지만 오늘 특별히 더 의미가 깊은 것 하나입니다. 셰마 이스라엘. 셰마 이스라엘. 히브리어입니다. 그런데 다 셰마 이스라엘이라고 합니다. 예루살렘을 순례했거나 방문해 보신 분들은 예루살렘 현재 국회의사당 그 앞들 약간 떨어진 곳에, 한 100m 좀 떨어진 곳에 이런 큰 등대가 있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이 등대는 여기 있는 이 등대를 크게 확대한 것이죠. 이 등대를 확대한 것입니다. 이 등대는 모세가 지었거나 또 솔로몬이 지었거나 간에 어디에요? 성소 안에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왼쪽에 놓여졌던 금으로 만든 7가지가 있는 등대를 이렇게 크게 만드는 거예요. 이걸 히브리 말로 메노라라고 합니다. 메노라. 크네세트라는 말은 국회의사당의 뜻이고 메노라는 등대예요. 높이가 4.3m, 저희 키보다도 두 배보다 더 높습니다. 제가 여기 가까이 갔으면 키가 이 정도 옵니다. 그 다음에 폭이 3.5m예요. 거의 우리 키의 두 배가 돼요. 그 다음에 베노 엘칸이라고 하는 조각가가 만들었어요. 이 큰 등대의 하단에 보면 아주 뚜렷하게 둥근 형으로 된 모양이 있는데 이것이 확대하면 이렇습니다. 셰마 이스라엘, 셰마 이스라엘, 셰마 들으라, 이스라엘, 이스라엘이여, 그런 뜻이에요. 셰마 이스라엘. 자, 셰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이신 여호와시니. 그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셰마의 끝 글자 아인을 좀 크게 썼어요. 에하드의 끝 글자 요 달레스를 크게 썼어요. 이 두 개를 합치면 에이드가 됩니다. 에이드는 증인, 증거라는 뜻이에요. 좀 더 설명하겠습니다.
그들이 쓰는 모든 성경 구절, 성경 인쇄한 그 본문에서도 반드시 쉐마는 요 큰 글자를 쓰고 에카드 끝까지 큰 글자를 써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 에카드 하나님, 유일한 하나님이에요. 읽는 방법입니다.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카드. 들으라 이스라엘아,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하나이신 여호와시다. 자, 이 쉐마를 이렇게 크게 쓴 이유는 요 두 글자를 합하면 에이드가 돼요. 에이드. 에이드는 witness, 증인 또는 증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쉐마 이스라엘 읽고 나면, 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증인이다. 그분은 우리의 창조자요, 우리의 사랑을 받아야 할 뿐이고 우리가 항상 그분을 모시고 살아야 할 주체라는 것을 증거하고 증인으로서 살아간다는 의미를 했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쉐마 이스라엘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하고 에카드 하면, 아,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로 딱 우리를 자신을 버려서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이것을 외웠습니다. 제가 썼는 방금 그 글자도 그렇지만 그들이 갖고 있는 성경이 본문에도 요 글자는 크게 썼어요. 쉐마 에카드, 이는 굉장히 크게 썼어요. 예, 파란 원을 하면 요 아인과 달레트를 크게 썼어요. 우리는 뭐다? 증인이다. 하나님의 존재의 증인이다. 하나님의 사랑의 증인이다. 하나님의 구원의 증인이다. 이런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두 글자를 에이드라는 증거, 증인이라는 뜻의 두 글자를 크게 썼습니다. 자, 신명기 6장 방금 읽은 4절인데요. 4절부터 5절, 6절, 7절, 8, 9절까지 전체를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그러고 아예 더 줄여가지고 쉐마라고 합니다. 쉐마 그러면 뭐예요? 신명기 6장 4절로 9절 내용이 뭡니까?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시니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하, 사랑하라는 거구나. 그 다음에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밑자는 이게 눈썹 밑자예요. 눈썹 사이에, 근데 이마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이것이 원래의 셰마 이스라엘입니다. 요 셰마 이스라엘로 시작한 이 문구를 셰마 이스라엘이라고 타이틀을 붙였어요. 그러다가 후에 신명기 11장 13절로 21절과 민수기 15장 37절로 41절도 우리가 늘 외우고 또 따르고 해야 할 셰마에 포함된다 해가지고 이 두 개를 좀 포함해서 확대된 셰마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원초적인 셰마는 신명기 6장 4절로 9절이에요. 오늘 그 각각 구절의 의미를 좀 새겨보려고 합니다. 자, 이스라엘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랬어요. 셰마, 영어로 Hear, O Israel. 들으라, O 이스라엘이여. 셰마, 셰마라고 하는 동사는 듣다라는 동사입니다. 영어로 하면 hear, 듣다, 듣다. 이제 이 셰마라고 하는 동사가 히브리어 원문 성경에 1159회 사용됐습니다. 이걸 센다고 하는 것은 뭐 너무너무 어려운 일인데요. 그러나 이미 다 세가지고 만들어 놓은 성구사전이 있어요. 이게 성구사전 이겁니다. A New Concordance of the Old Testament. 히브리어와 아람어 다 포함해가지고 새 구약 성구사전. Concordance라는 말은 성구사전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것이 1985년에 나온 것인데 최신판이에요. 그 후에 나온 것이 없어요. 이보다가 더 철저하게, 더 완벽하게 만들 수 없을 만큼 완벽하게 만들어서 최고, 최신, 최선, 최대의 <laughs> 히브리어 성경 성구사전입니다. 딱 펴면 히브리어 글자만 있지 다른 글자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부 표제부터 본문이 뭐 전부 히브리어예요. 거기 보면 셰마를 찾으면은 1번 창세기 어디, 2번 3, 4 해가 1159번까지 쫙 나와요. 얼마나 편리하고 고마운 건지 몰라요. 이 셰마가 몇 번 사용되고 어디에 사용되는지 보려고 그러면 이 법 1159번이 다 나와요. 그런데 원래 뜻이 듣다예요. Hear, 듣다인데 히브리어에는 이상하게도 우리가 갖고 있는 듣다라는 동사와 순종한다, 청종한다라는 동사가 다른 동사 없어요. 그래서 셰마를 가지고 어떤 때는 듣다, 어떤 때는 뭐예요? 어떤 때는 순종하다, 청종하다, 뭐 복종하다, 그렇게 해석해야 합니다. 셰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이야. 순종, 순종한다 그거예요. 순종, 들으라 말은 이스라엘 순종하라. 듣는 것은 순종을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무엘상 15장 22절에 보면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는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 시대에요.
그게 순종이 바로 쉐마예요. 쉐마 하는 것이 제사보다 낫다. 제사 아무리 드리면 뭐예요? 말 안 들으면, 하나님 말 안 들으면 제사가 필요 없는 것이에요. 이게 이 들음이 제사보다 낫고, 요 듣는 것이 또 나오는, 요 듣는 것은 히브리 말로 카샤브입니다. 카샤브는 주의를 기울인다는 뜻입니다. 그걸 이렇게 듣는 것으로 번역해서 여기다 듣는 것을 순종이라 번역했기 때문에 이것을 또 다른 말로 번역할 수, 여기서 듣는 것이라고 여기에 해야 할 걸 여기다 또 밀어놨어요. 하여튼 둘 다 뭐예요? 순종하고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보면 to obey 그랬어요. 순종을 to obey. 히브리 말은 샤마예요. 샤마. 그래서 이 샤마가 1159번 중에 약 1000번 정도 이상은 듣다로 번역했습니다. 듣고 들으니 들었다 들어서 듣다 듣다예요. 그러나 그 중에 제가 우리말로 번역된 성구사전을 찾아보니까 78회를 청종하다로 번역해놨습니다. 청종, 듣고 따르는 거 청종이죠. 그 다음에 21번은 순종하다로 번역해놨어요. 순종하다로. 여기 사무엘상 15장에 있는 이 순종이 그 중에 하나죠. 쉐마를 순종으로 번역했어요. 21번. 그 다음에 두 번은 복종하다. 또 두 번은 준행하다. 열심히 따르는 걸 준하다. 또 한 번은 순복하다. 따라서 복종하는 거 순복하다. 그래서 약 100번은 105번, 4번 정도는 뭐예요? 순종하다는 의미로서 이행한다는 의미로 번역됐고, 뭐 나머지는 다 듣다예요. 그러니까 이 성구사전이 아주 포괄적이고 좀 치밀하고 빠짐없이 다 해놨어요. 그게 쉐마가 1159번 사용되는데 순종하도록 번역된 것이 21번, 그 다음에 순종과 비슷한 청종, 순종, 복종 다 따르는 거잖아요. 또 순복, 준행 이런 식으로 있다. 히브리어에는 순종하다라는 말이 별도로 없고 쉐마가 순종의 의미를 뜻한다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들음은 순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 내 하나님 아니에요. 우리 공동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하나님입니다. 만인의 하나님이에요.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만인은 그분 앞에 동등해요. 우리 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녀예요. 똑같아요. 그 status가, 지위가 똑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독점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 뭐 공동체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은 오직 유일한 하나님 여호와니. 이 오직이라는 단어는 원문에 없어요. 그냥 아도나이 에하드인데 오직을 우리 번역하는 사람들이 너무 지나치게 강조해가지고 넣었어요. 마치 하나님이 뭐 아버지 하나님 뿐이고 아들 성령 없는 듯한 어감을 주는 만큼 <laughs> 오직 하나님. 그리고 또 개역 개정판 유일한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유일한 존재가 아니고 삼위가 하나가 된 존재예요. 그래서 삼위일체잖아요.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성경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유일한 보다는 하나가 낫고 오직은 없는 게 나아요. 그냥 one Lord, one Yahweh 이렇게. 유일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유일한 분이라고 하는 것은 좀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다음 성경의 어휘연구 45 강의에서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이신 하나님이지 한 분만 계신 하나님 아니에요. 삼위가 한 하나님인데 뭐 한 분이라고 말은 되지만 내용이 세 위격이 있어요. Person이 세 분이라는 것입니다. 삼위일체의 한 하나님이에요. 이상하죠? 삼위일체 하나님, 한 하나님이에요. 예. One God in three persons. 그다음에 셋이 하나이신 하나님. The triune, 영어로 triune이라고 그래요. 셋이 하나다 그래요. 독일 말로 Dreieinigkeit. 셋이 하나 된 분이세요. 그래서 three oneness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흔히 보듯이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은 그 위격이 성부 Father, 성자 Son, 성령 Holy Spirit 해가지고 한 신, One God, One Godhead란 말. Godhead란 말 우리말로 번역하기 참 힘듭니다. 뭐 신성이라고 하고 신격이라고 말하는데 하여튼 하나님 전체를 말할 때 Godhead예요. Godhead에는 three person 있어요. 성부, 성자, 성령. 예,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 한 하나님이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아주 뭐 이렇게 분리되거나 하지 말고 전폭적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만큼 우리에게 사랑을 강조하는 오경이 없습니다. 사랑이라는 단어가 신명기에 아주 집중적으로 들어있어요. 사랑하라. 하나님은 사랑이다. 늘 하나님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마음이 영어로 heart예요. Heart, heart. With all your heart. Heart는 우리 heart 뭐예요? 감성, 감정을 다 해가지고 우리의 모든 정서를 다하여, emotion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뜻은 지성을 말합니다. 우리의 지성, mental, soul, 그 다음에 힘을 다하여 might, might는 힘, strength라고 번역합니다. 힘, 힘을 다하여. Physical, emotional, mental, physical, 전폭적으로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제1원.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제1원칙입니다. 하나님이 제1원칙이에요. 하나님 존재해야 만물이 존재하고 하나님 중심에 있어야 우리는 온전하게 돼요. 제1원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하여 사랑하라 하는 것은 지상 목표입니다. 최고의 목표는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걸 강조한 것이 셰마예요.
그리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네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네 마음에 새겨라. 그죠? 자녀에게 가르치라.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오늘, 언젠가 우리가 오늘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낙원에 있으리라. 누가복음 23장에 나오는 그 말씀. 그죠? 그때 공부한 걸 좀 더 복습하겠어요. 오늘은 주의를 환기시켜요. 엄숙함을 강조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말하잖아요. 오늘 그 말씀을 내가 네게 명하는 말씀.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에 명령한 것입니다. command한 거예요. 네 마음에 새기라, 명심하라고요. 그 다음에 자녀에게 가르치라, 교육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각자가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자녀에게 가르칠 것을 굉장히 중요시했어요. 오늘 말한다 했어요. 자, 이 오늘의 연구에 대해서 지난번 어휘연구 26번 강의에서 그 우편 강도가 하늘에 갔는가 할 때 그 오늘이 그날인가 할 때 공부했어요. 성경에는 오늘 또는 오늘날이 376절에 사용됐는데 구약의 하욤 오늘이에요. 329절, 신약의 세이메론 47절 사용됐고 그 중에 329절 구약 중에서 신명기에는 71절, 329분의 71은 구약의 21.9%가 신명기에 사용되었어요. 또 신구약 전체에서는 18.9, 약 5분의 1이 어디에 있어요? 신명기에 들었어요. 모세 상투, 모세가 아주 강조해서 사용하던 오늘, 오늘 그랬어요. 신명기 오늘 내가 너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면 청중의 주의를 환기시키고 엄숙성을 강조해서 오늘 그랬습니다. 연설할 때 오늘 이렇게 하면 굉장히 엄숙하게 들잖아요. 예? 신명기 4장 40절 오늘 명심하라. 그래요. 누가복음 23장 43절 강도에 한 예수님의 말씀이죠. 또 방금 우리가 보고 있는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에 있는 6절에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말씀을 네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오늘 굉장히 엄숙성을 강조하는 거죠. 신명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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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명기. 예, 모세가 자주 말을 하였습니다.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집에 앉아서 재택근무를 할 때든지, 집에 앉아서 뭐 볼일 나가서 볼 거 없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바깥에 외출할 때든지, 집에 앉았을 때든지, 내주 재택할 때든지, 외출할 때든지, 어떻게 해요? 네가 언제 네 집 안에 있든지 길가에 걷든지, 한마디로 말하면 드나 나나 들어가나 나오나 어떻게 해요? 마음에 새기고 가르치고 하라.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 누워있을 때는 뭐요? 침대에 누워있을 때 와상, 침상에 누워있을 때 on the bed, 일어날 때든지 기상, waking up, 예? 노나 앉아나 일어서나 <laughs> 누우나 나가나 들어가나 강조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강론하라, 가르치라 그래요. 강론하라 하는 것입니다. 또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기호를 삼아라. 볼 때마다 내가 생각하게. 기호는 그렇게 하는 상기물입니다. 손목에 행동의 기준으로 삼아라. The standard of action. 행동의 기준으로 삼아라. 볼 때마다 아, 이렇게 살아야지. 이게 말씀이 적혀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이 가지고 남을 해칠 수 없잖아요. 이걸 보면서 나쁜 곳에 갈 수 없잖아요. 행동의 표준 기준으로 삼아라. 기호를 삼아라. 상기시키는 표로 삼아라. 아, 볼 때마다 이 기호가 나에 주는 사인이 있어요. 그죠? 그렇게 하라. 어디에요? 네 손목에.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다 손목에다 이 막 글을 써가지고 막 맵니다. 전부 손목에 다 매요. 주렁주렁 주렁주렁 매고. 또 이게 이마에, 미간에 얘기하고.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여기 미자가 눈썹 미자입니다. 눈목자 있죠? 눈목 위에 있으니까 눈썹이에요. 두 눈썹 사이에 여기 요거라고 또 여기가 아니고 여기. 경우에 따라서 좀 올라가죠. 미간에, 여기는 우리의 지성의 장소입니다. 여기다 딱 붙여가지고 아, 내 지성의 조종자, 내 지성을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하나의 표. 이걸 가지고 마태복음 23장 5절에는 경문, 이 경문을 넓게 찬다 그런 말이 있어요. 경문. 영어로 phylactery라고 합니다. 여기 이마에 이 사람은 조금 더 조금 머리가 벗어졌는지 좀 위에 올라가서 붙었어요. 여기 붙었죠? 여기 했죠? 경문을 넓게 차다 그랬어요. 이 팔에 주렁주렁 했습니다. 그 다음에 내 미간에 붙이라 하면 경문을 갖다 붙이라. 지식의 기준으로 삼아라. 왜냐하면 이게 우리 지식의 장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표를 삼아라. 너의 기준으로 삼아라. 또 내 집 문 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라. 문 설주 안으로 붙이고 문 밖에는 또 바깥으로 붙여요. 안에서도 보고 바깥에서 보게 해요. 그리고 이 바깥에 붙이는 이걸 문에다가 다 붙이는 이걸 가지고 히브리 사람들 메주자라고 합니다. 메주자. 이렇게 뭐 색깔을 파랗게 칠하기도 하고 뭐 덜 파랗게. 여기 신은 신, 또 신 이거는 셰마의 첫 글자입니다. 들으라 할 때 셰마 샤무엘, 사무엘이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런다 아닙니까? 한나가 기도해가지고 기도를 들으셔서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 사무엘이다. 샤무엘, 하나님이 들으셨다. 셰마하고 같은 동사입니다. 이게 이렇게 이 셰마, 이 셰마의 첫 글자예요. 이 기도에다 딱 붙여놨습니다. 좀 멋을 부리는지 약간 이게 조금 삐딱하게 붙이는 것이 그들의 관습입니다. 뭐 똑바로 붙이는 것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 좀 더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이 메주사를 이렇게 아름답게 막 해요. 여기다 쉐마죠. 이렇게 다윗의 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해가지고 볼 때마다 뭘 생각해요? 쉐마 이스라엘을 생각하면서 우리 행동의 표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또 내 문, 집, 설주와 바깥에 붙이는 것을 메주자라 그랬어요. 문, 집, 설주 안에 붙이는 건 내부를 강조하는 거고, 이거는 외부를 표방하는. 우리 집은 쉐마를 행하는 사람이야 하고 바깥에 유대인이야 라고 표시되는 것도 포함합니다. 거기다 기록하라. 항상 누구든지 읽을 수 있게 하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신명기 6장 4절로 9절에 있는 소위 쉐마 또는 쉐마 이스라엘 의미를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감성과 지성과 체력을 다하여 제1원칙 하나님을 제1원칙으로 삼고 지상 목표로 삼아라. 사랑하라. 그게 쉐마의 첫째 같은 뜻입니다. 네 마음에 새기고 명심하고 자녀에게 가르쳐라, 교육하라. 그래야 그 사람들도 올바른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않겠습니까? 집에 있어 앉았을 때든지 내주 또는 재택 근무하든지 길을 갈 때든지 외출하고 길을 걸어갈 때든지 내주 외출 언제나 들어가나 나오나 강조하라. 생각하라. 그 다음에 누워있을 때든지 와상 침상에 누웠든지 일어날 때든지 기상 하든지 하여튼 끊임없이 생각하라. 그렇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아까 뭐요? 경문에 차든지 또 기호를 삼든지 어떻게 해요? 문집 설주에 할 때는 뭐요? 메주자를 하든지 내부를 강조하고 외부에 표방하는 하든 안에서 봐도 쉐마, 밖에서 봐도 쉐마가 되게 하라. 길 가는 사람도 보게 하라. 그렇게 기록하라. 누구든지 읽을 수 있도록 하라. 이것이 쉐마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자주 듣습니다. 쉐마, 또 쉐마 이스라엘. 그 내용이 신명기 6장 9절로 6장 4절로 9절로 사실을 상기하시고 그 읽을 때 이렇게 고루고루 들어가나 나오나 앉으나 서나 뭐 자녀에게 가르쳐 마음에 새기고 그렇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 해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이 뜻이구나. 그렇게 이해하시고 우리도 뭐 문자적 이스라엘은 아니지만 영적 이스라엘이잖아요. 그러므로 영적으로 이 모든 교훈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집에 뭐 좋은 성구 써붙이는 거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그런 맵시로 하루하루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아까 본 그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여기 에이드가 증거, 증인이라는 뜻을 라는 사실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셰마 이스라엘의 의미를 간추려서 생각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의 뜻이 뭔지, 하나이신 하나님 하나의 뜻이 무엇인지를 45번 강의에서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